이거 가로로 안 넘겼다. <laughs> 어떡하지? 시작해버렸다. 여러분, 정말 죄송한데요. <laughs> 오늘만 이렇게, 이렇게 봅시다. <laughs> 안녕. 어떡하지? 여러분 죄송해요. 실수했어요. 어, 망했다. 어, 어, 잠깐만. 세로로. 잠시만요. <laughs> 자, 안녕하세요. 어, 실수로 오늘은 세로 브이앱을 하게 되었어요. <laughs> 본의 아니게 최초 네, 세로 라이브를 하게 되었네요. 네. 어, 오늘도 열한 번째, <laughs> 열한 번째 아이드림으로 찾아온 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여러분. <laughs> 오늘 당근 같아요? <laughs> 당근? 당근 같나요? 하, 어, 오늘은 제가 일곱 시에 찾아왔는데 여러분 식사하셨어요? 식사하셨나요? 저는 아직 먹지 못했지만 끝나고 먹을 예정이에요. 음. 아, 드셨구나. 아직 안 드신 분도 계시고 끝나고, 끝나고 저와 함께 먹어요. 메뉴는? 메뉴 뭐 먹지? 음, 밥. 히. 아, 이거 어제 그 매직 잘 지웠습니다.
잘 지웠어요? <laughs> 밥, 어, 일단 한식이 먹고 싶은 날이어서 한식을 먹을 예정입니다. 뭐 먹지? 음. 오늘은 Simply K-pop 하고 왔어요. 어, 여러분, 제가 Simply K-pop에서 짓궂은 팬분들 때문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귀요미송을 <laughs> 하게 되었네요. 아, 정말 흑역사 생성됐어요, 여러분. 아, 제가 마음의 준비가 안 돼서 진짜 제대로 준비를 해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네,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팬분들께서 너무 이렇게 몰아가시니까 카메라 감독님께서까지 부탁을 하셔서 안 할 수가 없었어요. <coughs> 그래서 결국 짓궂은 팬 여기 계시네요. <laughs> 지금, 지금 안 돼요. 저 진짜 아까 정말 너무 부-, 부끄러웠어요. 그래서, 어, 아까 너무 제대로 못해서, 음, 다음에는 정말 연습 좀 하고 할게요. 제가 태어나서 처음 해봤어요, 오늘. 음. 오늘 비니 예뻐요? 감사합니다. <laughs> 하. 아, 이제 오늘 저녁부터인가요? 오늘 저녁부터 엄청 추워진다고, 진짜 엄청 추워진다고 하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응? 아, 세로 라이브 하니까 되게 낯설대? 괜찮나요? 뭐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세로가 좋은지 가로가 좋은지. 가, 전 가로가 더 좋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음, 세로라서 좋, 세로가 좋아해요? 어?
세로, 세로가 좋다는 분들. 아, 핸드폰으로 보시니까 타자 치면서 보기가 편하다고. 채팅하기 편하다고. 어, 앞으로 그러면 세로로 자주 찾아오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그러면 세로로 하면은 들고 다니기도 편하니까 다음엔 뭔가 회사 내부 소개? <laughs> 제가 그동안 어디서 연습을 어떻게 했고 이렇게 소개를 하는 것도 왠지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실수가 <laughs> 어떤 분께서 실수가 만든 편리함이라고. 지금 여기는요, 어, 저희 회사 삼 층 연습실이에요. 여기 건너편에는 거울이 있고 이쪽에도 거울이 있고, 네, 이제 피아노랑 컴퓨터가 있고 합니다. 춥지 않아요, 그래서. 어, 그 저번에 히터 틀고 한번 했다가 바람 소리가 들려서 제 브이앱 하기 삼십 분 전부터 히터를 틀어놓고 시작할 때는 끄고 <laughs> 시작해요. 그래서 따뜻합니다. 아, 아, 그쵸. 눈이 엄청 많이 왔었죠. 율무 처음으로 눈 오는 날 데리고 산책을 나갔는데 율무가 안 걸어 다니고 이렇게 땅만 보고 가만히 서 있던데요. <laughs> 처음, 아마 처음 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만히 이러고, 그리고 눈 먹고 눈 먹어서 배탈 날까봐. 그 무서워서 그런 건가? <laughs> 율무 아마 네, 신세계를 경험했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근데 그러다가 좀 오들오들 떨길래 추운 것 같아서 금방 들어왔습니다. 음. 아, 지금 근데 세로, 세로캠 되게 반응이 엄청 핫해요. 좋다고. 앞으로 그럼 자, 자주자주 세로로 찾아올게요. 아, 아, 아까부터 이렇게 배가 옷이 짧다고 혼, 혼났어요, 지금. 팬분. 그래서 가리고 있어야겠다. 응. 눕방인 척. 눕방. <laughs> 어, 눕방 같다, 이렇게 하니까.
<laughs> 그러면 오늘도 일기를 쓰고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아, 제가 이게 잘못해서 조금 찢어졌어요. 이따가 붙여야겠습니다. 벌써 월요일이네요. 오늘, 오늘은 날짜가 이십삼 일이고요. 이십삼 일 월요일. 오늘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귀요미송을 불렀다. 음, 너무 부끄러웠다. 다음엔 아, 진짜 아직 준비가 안 됐었는데 다음 팬사 때 꼭 제대로 보여드리려 했는데 아, 어쩌다 보니 본의 아니게 하게 되었네요. 너무 부끄럽다. 다음엔 제대로 연습을 <laughs> 해서 보여드려야겠다. 아, 그 어떤 분께서 왜 날마다 이렇게 일기를 쓰고 하시는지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는데, 어, 제 브이앱 주제입니다. 오늘의 아이드림의 주제는 다 같이 함께 다이어리를 쓰는 시간을 갖는 것. 제가 원래 평소에도 써, 음, 써왔기도 하고 그래서 함께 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브이앱 하면서 소통을 하면서 오늘 하루 있었던 일을, 어, 되돌아보고 네. 어, 눈썹 한쪽만 올릴 수 있냐고. <laughs> 어, 신기한 부탁인데 저 보여드릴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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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아, 좀. 응. 저 잘하죠? 저 이런 거 잘해요.
좀 어렵다, 근데. 신기해. 신기, 신기한가요? 헷. 네. 네, 오늘 그래서 그 심플리 케이팝에 있었던 거 적었고, 제가 꼭 약속할게요. 다음 팬싸 때는, 팬싸 때, 팬싸, 다음 팬싸 하게 되면 제가 제대로 연습해서 보여드리기로 약속. 약속. 오세요, 여러분. 음, 어, 그 팬덤명 그게 근데 그냥 정하면 되는 건가? 그냥 저희가 생각해서 적어보면 되는 건가요? 그렇다면, 아, 근데 자꾸 팬분들께서 제육볶음, 제육볶음, <laughs> 아, 저 예쁜 거 하고 싶은데. 아, 꿈이, 그 제가 안 그래도 오늘 그 심플리 끝나고 회사 오는 길에 차 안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어, 막 꿈꿨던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막 오늘 어떤 꿈을 꾸고 그랬는데 막 꿈에서 뭐가 나왔는데 막 꿈이 이상했다 이런 얘기하는데, 그 꿈이 저희 원래 드림, 드림 하고 싶었잖아요. 근데 드림이 있다고 했나? 약간 겹치는 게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꿈이 귀엽지 않아요? 꿈이, 꿈! 꿈만 하면 쭈꾸미! 쭈꾸미 아니에요. 아, 아니 꿈이 하면 좀 쭈꾸미 같나? 아, 잠깐만. 아, 꾸, 아, 꿈이 쭈꾸미가 좀 그렇네. 꿈이, 쭈꾸미? 아, 그거 대부분 그냥 꿈이라 생각하지 누가 쭈꾸미 생각해요. <laughs> 드림 이상하니까, 아, 드림이 겹친 쭈꾸미, 아, 예, 말이 드림은 겹친다고 해서 꿈만 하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꿈이? 꿈이 귀여운데 좀 쭈꾸미 같나? <laughs> 아, 저 네일, 네일 아트 안 하시냐고.
여러분들은 네일 아트 하는 거 좋아하세요? 저 원래 제 취미가 네일 아트였어요. 취미이자 특기. 그래서 그거, 어, 근데, 어, 제가 연습생 때 이제 기타 연습하고 이것저것 하면서 손톱 관리를 잘 안 했거든요. 그래서 데뷔할 때부터 아마 저 한 번도 손톱에 뭐 바른 적 없을걸요? 좋아하는데 학생이라 못해요? 맞아, 학생이면은 네일 아트가, 아, 네일 아트 하면 안 되지. 손가락 입에 갖다 대는 버릇 있으신 분이 이거 네일 아트 하면 더 좋지 않나? 그거 손 이렇게 무-, 발라져 있으면은 못 물어뜯잖아요. 그거 그러면 제가 다음에, 제가 다음에 네일 아트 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나의 실력을 공개할 때가 온 건가? <laughs> 제가 그러면 다음에 네일 아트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응. 어, 내 손톱을 할까? 다른 분 손톱. 내일? 내일. 아, 저 내일 스케줄 말해도 되나요? 저 내일 스케줄 있어요. 열린 음악회. <laughs> 네. 내일? 내일, 내일 하라고요? 내일, 내일, <laughs> 내일을 하라고? 어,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laughs> 아, 이미 올라왔어요? 제, 제 스케줄? 그럼 다행이다. 어, 그리고 그 트위터 안 하시냐고, 하시냐고 막 많이 물어보셨는데, 저는 트위터가 제 계정이 없고 오피셜밖에 없어요. 근데 대신에 저희 엄마가 맨날 집에서 혼-, 혼자 서치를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laughs> 엄마가 하는 걸로 들어가서 이렇게 보고 있어요. <laughs> 구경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저, 어, 저 고등학교는 어, 어디 고등학교 나왔냐고 하셨는데 저 거기 노란 교복으로 유명한 <laughs> 서, 서울 공연예술고등학교 다녔어요. 음, 음, 음. 서, 네, 서공예. 아, 친해진 가수요? 제가 역시나 숫기가 없어서 없어요, 친해진 가수. 음. 어, 오늘 되게 공연, 에, 댓글이 엄청 엄청 빨리 지나가서 못 보고 있어요. 무슨 과? 어, 실용무용과였어요. 댄싱, 댄싱, 댄싱. <laughs> 네, 실용무용과였고요. 아, <laughs> 아, 어떤 분께서 이거 모자 길이 좀 거슬, 거슬리나요? 조절해드릴게요. <laughs> 신경 쓰이신다면. 아, 저도 이런 거 되게, 되게 민감해서 이렇게 안 하면 신경 쓰이긴 하는데 브이앱, 브이앱 하느라 정신이 <laughs> 없었고. 네, 길이 맞췄습니다. 맞췄어요? 아, 저 끝나고 저 오늘은 노래 연습 좀, 연- 노래 연습 좀 하다가 가려고요. 아, <laughs> 아까 그 눈썹 움직이는 거 보여드리고 나서 귀 움직이는 것도 가능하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 귀 못 움직여요. 어떻게, 어떻게 움직이지? 음, 이렇게. 네. 아, 아! 여러분, 벌써, 벌써 이십 분, 이십 분 지났어요.
알겠어요. 배 안 까고 다닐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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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그러면, 어, 눈, 눈, 코, 입, 귀는 못 움직이고, 눈, 코, 입, 눈썹, 눈, 코, 입 움직이는 거 보여주고 갈게요. 눈썹, 먼저 눈썹. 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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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팔자 눈썹 하고, 눈, 코, 코, <laughs> 잠깐만, 코 좀 웃긴다. 입, 네. 안녕. <laughs> 안녕. 이십 분 진짜 너무 짧죠? 요즘 이십 분 너무 빨리 가는데. <laughs> 네, 아, 아셨네요. 저 윙크를 잘 못해요. <laughs> 네. 어, 또 오늘 저녁부터 엄청 춥다고 하니까 여러분 절대 감기 안 걸리게 옷 잘 챙겨 입으시고 저는 이만 갈게요, 여러분. 십만이 돼가네요. 와! 그 독감 유행이래요. 독감 진짜 조심해야 돼요. 미리 예방주사를 맞아, 맞는 게 좋긴 한데 네, 다들 감기 조심하고 십만 넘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내일 하루도 <laughs> 화이팅! 오늘의 <laughs> 네, 또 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삼일 오늘의 아이드림 열한 번째 끝! 안녕. 끝. 고마워요. 안녕.